오늘 장봐온 물건들입니다. 하나씩 열어볼게요. 펼쳐놓으면 대략 이렇습니다. 삼월 이십팔일 오전에 장봐온 내역입니다. 총 오십오 점 이칠 유로고요. 하나씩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오렌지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렌지는 겨울에 맛있는데 이제 겨울이 끝나가죠. 그래도 어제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. 일 킬로그램이고요. 타로꼬. 네, 맛있어요. 음. 이게 이 점 칠구 유로가 되겠습니다. 이 점 칠구. 자, 그 다음에 아보카도. 이게 마트마다 가격이 좀 다르긴 한데 저희 동네 마트에서는 지금 이게 이백 그램짜리거든요. 한 개에 일 유로입니다. 영 점 구구 유로. 어떤 마트는 하나의 뭐 사이즈가 크면 이 유로 가기도 하는데 어쨌든 저희는 일 유로짜리로 네 개를 사왔습니다. 삼 점 구육. 네. 아니요. 그 다음에 계란 주세요. <laughs> 순서대로. 네. <laughs> 네, 계란. 네. 자, 계란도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저희는 계란에 돈을 조금 더 쓰는 편입니다. 바이오고요. 네, 여섯 개 들은 게 있는데 이게 이 점 팔사 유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두 종류, 아, 두 개를 샀죠. 네. 그 다음에 와인. 네. <laughs> 자, 이게 토스카나 중부 지역이죠. 예, 산 지미냐노라는, 네, 곳이 있습니다. 거기에 화이트 와인이 유명한데 베르나차, 예, 그죠? 네, 그리고 와인 한 병에 삼 점 구구 유로. 네. 그리고 치즈. 저희가 샐러드를 요즘 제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샐러드를 주로 먹는데 샐러드 풀만 먹으면 조금 심심하더라고요. 여기 사진 보면 이렇게 치즈가 들어가 있죠. 그러니까 이렇게 넣어서 토마토랑 이 사진 모습, 사진 속 모습처럼 저희가 만들어 먹는데 올리브유도 뿌리고 이 치즈가 되게 맛있더라고요. 네. 이게 하나에 일 점 칠구 유로입니다. 음, 팔십 그램짜리네요. 네. 자, 그리고 올리브. 어, 이것도 샐러드 할 때 넣나요?
네.
그, 그래서 이제 이 병에 담긴 올리브인데, 어, 삼 점 사구 유로가 되겠습니다. 백팔십 그램이 되겠고요. 네. 그리고 제가 먹는 요거트죠. 그 저는 기본 요거트보다는 뭐가 들어간 걸 좋아합니다. 사실은 기본 요거트가 좋긴 한데 복숭아 맛이나 딸기 맛을 주로 먹는데 이번엔 복숭아 맛을 준비해 왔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점 팔구 유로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루꼴라. 예, 루꼴라가 이렇게 생겼고요. 팔십 그램짜리입니다. 팔십 그램. 이게 루꼴라가 지금 일 점 이구 유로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샐러드가 있는데 샐러드가 두 종류가 있거든요. 그 중에 라디키오가 들어가 있는 이 샐러드. 이 라디키오는 베네치아 북쪽의 트레비소 지역이나 이런 데서 많이 생산되는 이 자주빛깔 나는 채소가 있습니다. 이게 들어간 샐러드 일 점 구구 유로가 되겠습니다. 일 점 구구. 네.
그 다음에 바치 초콜릿. 지금 이제 부활절이 머지않았습니다. 그래서 부활절 되면 이렇게 그 계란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, 초콜릿 회사도 이 시즌 제품이에요. 이거 맛있, 맛있을 것 같아요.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게 세 종류가 있더라고요. 그 중에 믹스 된 거 한번 사봤습니다. 백오십 그램짜리고요. 자, 이게 얼마냐면 사 점 사구 유로. 네. 당 떨어질 때 하나씩 먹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김혜지 작가가 먹는 요거트. 이게 찐 요거트죠. 바이오 요거트. 용량이 굉장히 큽니다. 음, 하루에 하나 <laughs> 오백 그램짜리인데, 아, 이거 굉장히 좋아 보이죠?
하루에 한 개씩.
네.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 하나에 삼 점 이구 유로가 되겠습니다. 삼 점 이구 두 개 썼습니다. 그 다음에 토마토. 네, 토마토인데 요것도 샐러드 먹을 때 저희가 썰어서 넣어서 먹거든요. 근데 이 브랜드가, 어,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요 토마토, 네, 삼백 그램짜리 가격이 이 점 구구 유로가 되겠습니다. 토마토도 가격이 천차만별인데, 예, 좋은 거를 소량 먹도록 하겠습니다.
그다음 또 샐러드,
네. 네, 그 다음에는 고추.
고추.
네, 고추를 보면 같은 브랜드죠. 네, 같은 브랜드고요. 매운 고추입니다. 이것도 삼백 그램짜리고요. 네, 가격은 일 점 구구 유로. 네, 토마토가 더 비싸죠, 고추보다. 근데 똑같은 용량인데, 네, 일 점 구구. 그 다음에 샐러드. 네, 이거는 믹스. 네, 역시나 그 샐러드 베이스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딱 해가지고 위에 토마토 썰어 넣고 올리브 넣고 뭐 이렇게 먹습니다. 이거는 일 점 육구 유로가 되겠습니다. 아까 라디키오 들어간 게 일 점 구구 유로였으니까, 음, 좀 더 저렴한 거죠. 라디키오 없는 게. 네. 자, 이 버섯. 네, 요즘 저희가 굽거나 튀긴 요리보다는 찜기를 활용해서 쪄먹기 때문에, 어, 요것도 버섯도 쪄먹으면 맛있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이게 이 점 삼구 유로 사백 그램짜리입니다. 그리고 아스파라거스. 네. 야, 이제 봄철에는 아스파라거스죠. 네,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. 어, 아스파라거스가 삼백 그램이 삼 점 구구 유로가 되겠습니다. 네, 요거 올리브유 딱 둘, 둘러가지고 후라이팬에 구워 먹어도 맛있고 쪄 먹어도 맛있습니다. 아스파라거스. 마지막으로 콩줄기, 파졸리라고 부르고요. 네, 이백오십 그램짜리가 일 점 사구 유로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오십오 점 이칠 유로. 제가 대략 이렇게 장을 보면은 한 일주일 정도, 네, 이렇게 <laughs> 물론 그것보다 안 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삼월 이십팔일, 삼월의 마지막 주에 한번 장을 보고 왔습니다. 네, 잘 챙겨 먹고 다음 주에 또 장바구니 한번 물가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